지난달에는 애경산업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전체 지분의 63.8%를 인수하는 금액이 4천억 후반대로 애경산업의 전체 시가총액과 맞먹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한때 화장품업계 빅3였던 애경산업이나 인수자인 태광산업 모두 재무 체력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뤄진 절실한 빅딜인데요. 실제로 태광산업은 3년 연속 적자 늪에 빠져있고 매도 측인 애경그룹 역시 상반기 영업이익이 반토막나는 상황에서 부채 비율 300%로 유동성 방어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화장품 부문 영업이익은 1년 새 60% 줄며 수익성 하락이 확연합니다. 애경산업 해외 매출의 80%를 차지하는 중국 시장이 내수 침체와 애국 소비로 결정타를 맞은 상황에서 반등이 쉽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아모레퍼시픽 등 경쟁사들은 중국이 아닌 미국, 일본 등을 전략 수출 국가로 내세워 반등에 성공했지만 애경산업은 중국 외 기타 지역 매출이 전체 5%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런 상황에 인수 직후 브랜드 회복을 위한 제품 라인업 확장과 마케팅 강화, 시설 확대 등 대규모 추가 투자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이 승자의 저주가 거론되는 대목입니다.